안녕하세요. 물량마주입니다. 지난 3월 4일에 저희 루나실버의 12차전이 있었습니다. 직전 4군 승군전에서 꼴등을 하면서 4군의 높은 벽을 실감했는데요. 이번 경주는 상대가 조금 약해져가지고 솔직히 좀 기대를 했었습니다. 그리고 선행 전개할 때 좋은 모습을 보여줬던 루나실버이기 때문에 닥치고 선행 작전을 가장 잘 소화한다고 생각하는 다비드 기수로 기수를 바꿔서 솔직히 좀 많은 기대를 했던 경주입니다. 자, 그럼 경주 함께 보겠습니다. 이 경주를 시작하면서 저 5번 원더풀위크가 밖으로 나가면서 6번을 밀어올고, 그럼 6번이 저희 루나실버를 밀면서 아무래도 초반 출발이 순조롭지 않았고요. 역시나 5번이 순발력이 좋기 때문에 좀 걱정을 했었는데 초반에 방해를 받았기 때문에 저 원더풀 B 새끼가 우리 루나실버를 의도적으로 밀지 않았나 하는 합리적인 의심까지 합니다. 아무튼 뭐 여기까지는 솔직히 뭐 괜찮았던 것 같습니다. 뭐 이럴 원더풀 위크의 순발력이 워낙 좋기 때문에 이렇게 전개될 가능성도 충분히 있다고 봤었는데요. 뭐 여기까지는 뭐 솔직히 말해서 그래 그럴 수 있다, 이렇게만 잘 따라가자 라고 생각을 했는데, 자 이제 여기서 2번 럭셔리 캡틴하고 4번 미스 양호가 갑자기 페이스를 올리면서 루나실버가 이제 고개를 들기 시작하죠. 저게 이제 모래를 맞으면 저렇게 반응하고, 여기서 이제 두 마리 2번 글로벌 캡틴과 4번 미스 양호가 넘어가면서 루나실버는 지금까지 한 번도 경험하지 못했던 모래 세례를 제대로 맞기 시작합니다. 뭐 여기서는 아직까지는 잘 달리는 것 같지만 나중에 다비드 기수에게 물어보니까 일단 이 모래를 맞으면서 말이 나가려고 하는 그런 의지를 많이 잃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제 계속 저 선두권과 거리가 좀 멀어지는 모습이었고, 4코너 돌면서 조금 나아지는 모습을 보여주나 하는 기대를 보여줬지만 역시나 자 여기서는 그래도 1번하고 약간 거리를 벌리는 모습 보여주면서 선두권에 진입 하나 했는데, 자, 다비드 기수가 채찍을 때려보지만 반응이 없고요. 여기서 이제 3번 런런런이 나가면서 다시 한번 제대로 모래세례를 던져주고 저희 7번 루나실버는 저렇게 걸음이 무뎌지기 시작합니다. 뭐 7등이나 8등이나 다 거기서 거기지만 그래도 혹시나 했는데 막판에 8번 일마레에게 덜미를 잡히면서 또 꼴등을 했네요. 저희 루나실버는 선천적으로 골연골증을 앓고 있어서 훈련을 세게 할 수는 없습니다. 지금까지 스포주교를 거의 해본 적이 없을 정도인데요. 그리고 지금까지는 5군에서는 그럭저럭 잘 버텼는데 확실히 4군은 이렇게 하기에는 조금 벽이 높은 것 같습니다. 물론 막 두세 번 정도 뛰다 보면은 4군에서도 또 적응하는 모습을 볼 것 같은데요.
일단 다음에는 한번 1400m로 거리를 낮춰볼까 하는 생각도 하고 있습니다. 루나실버가 정말 뛰어난 능력을 지닌 말은 아니지만 개인적으로 저희 말들 중에서 제가 가장 애착을 갖고 있는 말이기 때문에 최근 두 번의 경주 결과가 솔직히 많이 아쉬웠습니다. 다음 경주는 준비를 잘 해가지고요, 조금이라도 더 나아진 모습 보여드릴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자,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